자, 지금부터 Snap Point 그리고 Point Constructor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포인트까지 같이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 우선 먼저 Snap Point가 뭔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이라는 기능을 선택을 해보도록 할게요. 라인이라는 기능을 선택을 하시게 되면은 이 부분에 어떤 아이콘들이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얘네들이 Snap Point입니다. 자, Snap Point라는 것은 뭐냐면 내가 언더, end점을 선택을 해서 end점만 잡히게끔 클릭을 하고 싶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end point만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 놓고 어떤 좌표점을 선택을 해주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두 번째로는 Point Constructor라는 창인데, Point Constructor라는 창은 뭐냐면, 자, Basic Curve나 이 라인, 얘네들은 기능 자체가 설계하는 tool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대충 어림잡아서 형상을 만들진 않습니다. 정확한 좌표에 의해서 형상을 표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좌표점을 입력을 하겠죠. 아니면은 좌표점이 아니라 Snap Point에서 보셨던 것처럼 end점이면 end점을 선택을 해서, 아니면 원의 점, 원의 중심이면 원의 중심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점을 표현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자, 마지막에 보시게 되면은 Point Constructor라는 창이 뜨죠. 자, 이 창에서는 좌표에 대해서 타입, 포인트에 대한 타입뿐만이 아니라 여기에 나와 있는 좌표에 대한 값을 입력을 해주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좌표 값을 입력을 해서 나타내는데 방법은 두 가지죠. 더블유씨에스, 상대 좌표에 대해서 좌표 값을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요. Absolute, 절대 좌표에 대해서 값을 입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부분을 여러분들 확인하시면서 좌표 값을 입력을 하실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맨 처음에 어, 새로운 파일을 오픈을 해주시게 되면은 여기 설정되어 있는 좌표는 동일하죠. 왜냐면 절대 좌표에 대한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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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와 상대 좌표에 대한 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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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치가 동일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왜냐면 상대 좌표를 아직 이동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같은 위치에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Point Constructor에 보시게 되면은 NX 파이브에 리셋 기능이 없어졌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가 있어요. 원래 NX 포까지는 리셋 기능이 있는데 이 아래, 하단 부분에 있는 부분이었는데, 자, 그 기능이 어디에 변경이 됐냐? 위에 보시게 되면은 리셋이라는 이 위치 있죠? 이 버튼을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은 제로 제로 위치로 이렇게 변경이 되는 상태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Snap point하고 Point constructor, 여러분들이 그 차이점, 뭐 크게 차이점이라고 하기보다는 기능에 따라서 snap point가 세, 생성이 되는 부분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위치에서 좌표값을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Point constructor. 하지만 생성이 안 되는 snap point가 별도로 생성이 안 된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 기능들은 추후에 기능 안에서 여러분들이 같이 확인을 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 점을 확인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이 안에 보시게 되면은 좌표를 입력할 수 있는 란, 별도로 snap point가 안 뜨죠? 이 부분에 축에 대한 방향, 그리고 입력을 하실 수가 있죠? 그리고 포인트, 포인트를 입력할 수 있는 방향, 얘를 선택을 했을 경우에 이와 같이 내용이 뜨고요. 좌표 값을 입력을 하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 앞에 있는 Point constructor 버튼을 눌러 주셔야지만 좌표 값을 입력을 할 수 있는 위치가 생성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위치를 표현하실 수가 있고요. 자, 포인트를 여러분들 작업을 하시다 보면 포인트를 배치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보시면 포인트에도 여러분들이 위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생성할 수 있는 좌표값을 입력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좌표에 따라서 입력을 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은 포인트에 대한 method에 따라서 입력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이 세 가지에 대한 기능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